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풀 체인지되어 출시되는 메르세데스 벤츠 라인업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메르세데스 벤츠는 이천이십 년 정말로 많은 신차들을 내놓았습니다. 지엘씨 페이스리프트를 시작으로 A클래스 세단, 씨엘에이 풀체인지, 지엘에이, 지엘비, 지엘에스 클래스, 그리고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까지 거의 절반이 넘는 새로운 라인업을 출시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천이십일 년에도 역시나 많은 소비자들이 기대하고 있는 모델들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벤츠 C클래스 풀체인지 모델인데요. 현재 판매되고 있는 C클래스는 이천십사 년에 출시된 더블유 이공오라는 code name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단연 인정받고 있는 C segment 모델입니다. 적당한 크기와 고급스러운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그리고 기본기까지 탄탄한 운동 성능을 갖추었고요. 벤츠라는 네임밸류까지 어느 것 하나 부족한 점이 없는 만족도 높은 세단이었습니다. S클래스와 E클래스 오너들에게는 조금 미안하지만 C클래스의 디자인은 베이비 S클래스라고도 불리며 멀리서 봤을 때 저게 C클래스인지 E클래스인지 아니면 S클래스인지 구분하기 쉽지 않을 정도로 고급스러운 익스테리어를 보여주는 것이 특징이었는데요. 사실 정말로 벤츠에 관심이 많지 않은 이상 멀리서 본다면 이 셋을 구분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뭐 눈에 많이 익어서 잘 구분이 되지만 출시 초창기만 하더라도 정말로 헷갈렸었습니다. 그만큼 S클래스부터 시작된 럭셔리한 디자인이 C클래스에게까지도 인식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기준으로 C클래스, E클래스, S클래스를 비교해보면 정말로 유사한 디자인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브랜드의 통일성을 위해서 패밀리 룩이라는 디자인 언어를 취했지만 초창기만 하더라도 특색 없는 디자인이라고 많이 까이기도 했었죠. 전면부뿐만 아니라 측면부를 보더라도 사진상으로 큰 디자인적 차이점을 찾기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뭐 길이가 조금 차이 난다는 것만 빼면 말이죠. 하지만 메르세데스 벤츠의 보스, 메르세데스 벤츠의 플래그십 세단인 S클래스가 풀 체인지되어 내년에 국내에 출시됩니다. 벤츠 S클래스의 변화를 시작으로 E클래스와 C클래스가 그 변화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그 순서가 조금 바뀌어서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가 먼저 공개되고 S클래스 풀체인지가 한국에 출시되고요. 그 다음에 C클래스 풀체인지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우리가 페이스리프트된 E클래스의 디자인이 아직 적응되지 않는 이유도 S클래스 풀체인지를 아직 접하지 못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S클래스 풀체인지가 한국 시장에서 공개되고 나면 아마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의 디자인은 분명히 재평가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그때가 되면 디자인이 많이 눈에 익기도 하겠죠. 풀 체인지된 S클래스와 페이스리프트된 E클래스의 디자인을 한번 비교해보면 비슷한 디자인 언어를 또 공유하고 있구나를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아마 지금 근처에 차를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화면을 잠깐 중지하시고 그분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어느 쪽이 S클래스인 것 같냐고 말이죠. 돌아오는 답변은 똑같은 차 아니야? 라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패밀리 룩은 전면부뿐만 아니라 후면부에서도 이어집니다. 이전 세대 S클래스와 E클래스가 세로형으로 조금 긴 테일 램프 구조를 가졌다면 이번 세대의 S클래스와 E클래스의 테일 램프는 가로형으로 길고 크롬 라인이 좌우를 가로지르고요. 테일 램프는 two-piece로 분할되어 있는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반사판의 위치마저 거의 동일하고 하단 머플러의 디자인까지도 완전히 유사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사진을 주위에 차에 관심 없으신 분에게 한번 보여주고 어떤 차가 S클래스 같아 라고 물어본다면 답변은 똑같을 겁니다. 똑같은 차 아니야? 라는 답변이 돌아오지 않을까 싶네요. 이천이십일 년 출시되는 C클래스 풀체인지 또한 S클래스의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따르게 됩니다. 아직 공식 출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모습이 완전히 공개되진 않았지만 스파이 샷을 통해 확인해보면 헤드램프는 가로로 길게 디자인되었으며 그 안에는 기역자 모양의 주간 전조등과 방향시등이 적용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사진 속 차량의 엠블럼이 중앙에 없는 걸로 봐서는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보이는데요. 가로형 라지에이터 그릴 또한 동일하게 적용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의도한 것인지 모르겠지만 완전한 전면부를 확인할 수 있는 사진 한 장이 뭐 공개라고 해야 될까요? 뭐 유출되었는데요. 엠블럼이 그릴에 있고요. 범퍼 디자인으로 미뤄봤을 때 아방가르드 모델인 듯 보입니다. 사실 이번 패밀리 룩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중후함과 무게감보다는 스포티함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느낌이라 E클래스나 S클래스보다는 크기가 좀 작은 C클래스와 가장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차가 커질수록 좀 무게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번 디자인은 무게감이라는 디자인이랑은 조금 동떨어진 느낌이긴 합니다. 그래서 C클래스 풀체인지가 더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하죠. 풀체인지 C클래스 아방가르드로 보여지는 디자인과 먼저 출시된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 아방가르드의 디자인을 비교해보면 굉장히 유사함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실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의 아방가르드 디자인은 약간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느낌이라면 C클래스 풀체인지 디자인을 실제로 보게 된다면 어, 꽤나 멋진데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확실히 E segment보다는 C segment와 잘 어울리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C클래스 풀체인지의 후면부는 어떨까요? 앞서 살펴본 것처럼 E클래스와 S클래스도 상당히 유사한 디자인 언어를 가지고 있으니 C클래스 또한 당연히 패밀리룩을 이룰 것이고요. 그로 인하여 가로형 배치에 투피스 형태의 테일 램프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 세로형 배치가 차를 좀 작아 보이는 효과를 낳았다면 이번 가로형 배치는 확실히 차가 좌우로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각적으로 C클래스가 더욱 넓어 보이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겠죠. 내년 S클래스 풀체인지를 시작으로 C클래스 풀체인지까지 출시되면 새로운 스타일의 대, 중, 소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익스테리어에 이어서 인테리어의 특징 또한 간단히 살펴볼 텐데요. 인테리어의 특징은 이 한 장의 사진으로 모든 부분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레이아웃이 dual wide screen 방식이 아니라 S클래스 풀체인지처럼 분리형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으며 센터 모니터가 상당히 커졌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벤츠도 S클래스를 시작으로 점차적으로 이런 디스플레이를 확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S클래스처럼 핀번호 혹은 지문인식 등으로 사용자 인식을 하여 더욱더 완벽한 개인화 프로세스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욱 진보된 엠비유엑스 시스템이 적용되는 것이죠. 벤츠가 터치스크린을 적용하는 데까지 백사십 년이 걸렸는데 터치스크린을 한번 적용하더니 그 어떤 브랜드보다도 빠르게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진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디자인 또한 새롭게 변경되었는데요. 이 디자인 또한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S클래스 풀체인지와 동일한 디자인입니다. 현재 보고 계신 인테리어는 S클래스 풀체인지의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은 C클래스와 동일하며 센터 디스플레이 레이아웃 또한 동일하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그 크기 면에서 S클래스가 더욱 확장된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고요. S클래스 풀체인지는 하단 공조 세팅까지 모두 터치스크린 안에 포함되어 있죠. C클래스 풀체인지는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보다는 변화의 폭이 훨씬 더 큰데요. 이거 C클래스가 E클래스보다 더 멋있어 보이는 건 아닐까 벌써부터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S클래스 풀체인지와 더 닮아 있어서 C클래스 풀체인지의 인기가 또한 엄청나지 않을까 기대도 됩니다. C클래스 풀체인지의 센터 디스플레이 하단을 자세히 살펴보면 중앙 모니터와 분리되어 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S클래스처럼 완전히 풀 디스플레이가 아닌 것이죠. 당연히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S클래스와 동일한 크기로 만들지 못했을 겁니다.
C클래스 풀체인지의 디스플레이를 보다 보니까 새롭게 출시된 신형 투싼과 많이 닮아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혹시 저만 그런 걸까요? 신형 투싼이 좀 더 위쪽에 배치되어 있는 부분만 제외한다면 거의 유사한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다양한 브랜드들이 이러한 구조를 갖추지 않을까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디자인에 이어서 powertrain을 간단히 살펴볼까 하는데요. 현재 판매 중인 기존 C클래스 더블유 이공오 모델 같은 경우에 씨이백 가솔린을 시작으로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고성능 엔진과 쿠페, 카브리올레 모델까지 정말 다양한 라인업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풀 체인지되는 C클래스의 아직 정확한 국내 출시 라인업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친환경 트렌드에 따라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비중을 높인다는 소식과 그와 더불어 또 한 가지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amg 모델, 즉 amg 씨육삼 모델의 사 기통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출시될 수도 있다는 소식인데요. 육 기통과 팔 기통을 없애고 사 기통과 모터를 결합하여 amg 씨육삼 이를 출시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메르세데스에서 오피셜로 공개된 내용은 아니라서 뭐 백 퍼센트 아직 확실하진 않기 때문에 참고만 한번 해주시고요. 하지만 메르세데스 에이엠지의 최상위 모델인 이제 천마력을 넘게 되는 프로젝트 원 또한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임을 감안해 본다면, 그리고 현재 amg 오십삼 모델과 amg 지티 사십삼 포도어 쿠페 모델이 마일드 하이브리드인 걸 감안해 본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정말 고성능에서도 순수 내연기관을 볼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정말 씨육삼이 사 기통으로 나올지 너무나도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출시를 앞두고 있는 메르세데스 벤츠 C클래스 풀체인지에 대한 소식을 전달드렸는데요. 내년에는 S클래스 풀체인지를 시작으로 C클래스 풀체인지와 그리고 더불어 메르세데스 벤츠의 순수 전기차 라인업인 이큐에이와 이큐에스도 국내 시장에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니 내연기관 끝판왕과 벤츠 전기차 끝판왕을 동시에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전기차 버전의 S클래스는 얼만큼 놀라운 혁신을 소비자들에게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추후에 C클래스 풀체인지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 앞으로도 꾸준히 전달드릴 예정이니까요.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